어린 시절 풀밭을 헤매며 찾던 내 잎, 그리고 우연히 발견한 다섯 잎, 그 순간 가슴에 스며든 따스한 바람처럼 꿈은 그렇게 불현듯 우리 곁에 피어난다. 짐 정리 중 오래된 상자에서 중학교 때 만들었던 한복 저고리를 발견했다. 손바느질로 한 땀 한 땀 꿰매던 그 시절, 서툴지만 정성 가득했던 내 손끝이 떠올랐다. 고운 한지 위에 수줍게 스며든 어린 마음, 그때의 설렘과 집중, 그리고 아직 어른이 되기 전에 꿈들이 고스란히 스며있다. 시간은 흘렀지만 그 저고리는 작은 조각처럼 기억 속에 남아 여전히 따뜻하다. 세월 속에 접힌 내 첫 바느질, 그것은 어쩌면 나를 위한 조용한 편지였다. 작고 여린 풀잎에도 세상은 기적을 숨겨놓듯이 그 순간들은 조용히 나를 키워주고 있었다.